만들어 놓은 허브 갈릭 오일을 이용해서 감바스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이쪽을 보면은 마늘 넣어진 오이를 먼저 팔팔 끓이고요. 이렇게 끓었을 때 먼저 페퍼론치노를 넣어줍니다. 매콤하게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팔팔 끓을 때 미리 물기를 빼고 밑간을 해둔 새우를 넣을 거예요. 지글지글 맛있는 소리가 들리네요. 새우가 반 정도 익었을 때 준비해 놓은 채소를 같이 넣을 겁니다. 제가 준비한 채소는 브로콜리, 그리고 방울토마토를 잘게 잘랐어요. 그리고 혹시 모를 새우의 비린내를 한 번 더 잡아주기 위해서 로즈마리를 하나 같이 넣을 거예요. 자, 이제 지글지글 새우가 익을 정도로만 끓여주면 됩니다. 간은 간단하게 소금 간만 많이 하는데요. 저는 새우에 미리 밑간을 했고 마지막에 파마산 치즈로 간을 다시 맞출 거기 때문에 별도의 간은 하지 않습니다. 올리브 오일 냄새에 새우 향이 더해져가지고 훨씬 더 맛있게 느껴져요. 자, 이제 새우가 분홍빛을 띄울 때까지 기다리고 그 사이에 같이 곁들여 먹을 치아바타를 노릇하게 구워볼게요.
여기에 통후추를 다시 한번 듬뿍 뿌려줄 겁니다. 저는 후추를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후추의 향이 감도는 마늘을 빵에 얹어 먹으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보기에도 많이 뿌리는 것 같죠? 그리고 이제 새우가 다 익었기 때문에 잔열로만 익힐 거라 저는 인덕션을 꺼줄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라나 파다노 치즈가루를 뿌려주고요. 혹시 집에 파마산 치즈가루가 있으면 그걸로 넣으셔도 훨씬 더 풍미가 좋고 고소하고 더 맛있어요. 자, 저는 남은 잔열로만 살짝 더 익히고 이제 빵이 익으면은 완성이겠죠. 아, 빵이 노릇하게 익었네요. 노릇하게 익은 빵에 새우, 브로콜리 떨어뜨렸네요. <laughs> 새우와 브로콜리, 그 다음에 토마토와 핵심이죠. 마늘을 듬뿍 얹어서 시원한 맥주나 아니면 와인과 곁들여 먹으면 좋을 듯 합니다. 맛있는 금요일 밤 되세요.